미 육군이 운용하는 UH-60M 블랙호크 헬리콥터가 최신 T901 개량 터빈 엔진 두 대를 탑재한 채 초기 지상 운전 시험을 마쳤다. 개선 터빈 엔진 프로그램 산하에서 개발된 T901 엔진은 원래는 취소된 미래 공격 정찰 항공기의 동력원으로 예정되었으나, 이제는 UH-60 및 AH-64 아파치 공격 헬리콥터에 적용될 전망이다. 엔진 제조사인 GE Aerospace 측에 따르면, Sikorsky사의 West Palm Beach 시설에서 진행된 이번 지상 시험은 비행 시험에 앞서 엔진의 핵심 시스템인 연료 공급, 전기, 유압, 엔진 구동 및 비행 제어 시스템, 그리고 엔진 bay 내부의 공기 흐름 등의 기본 성능을 확인하는 데 중점을 두고 실시되었다. 시험 과정에서 항공기와 엔진에 부착된 각종 계측 장비를 통해 확보된 데이터는 올해 말 이전에 시작될 예정인 비행 시험 프로그램 준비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헬리콥터 외관을 살펴보면 기체 전면에서 돌출된 주황색 테스트 붐이 눈에 띄는데, 이 붐에는 공기 데이터 측정 장비가 장착되어 있다. 그 외에도 메인 로터 중앙 상부에 위치한 주황색 돔과 테일 로터 허브를 감싸는 두드러진 구조물이 확인되었으나, 이들의 구체적인 기능은 아직 명확하지 않다. 다만 해당 부품들이 추가적인 테스트 장비를 포함하거나 향상된 엔진 출력을 견디기 위한 설계 요소로 채택되었을 가능성이 제기된다.